나를 무너져 내릴 때 저절로 영험은 생기고 기적은 찾아오게 됩니다. 나를 비우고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이것을 다 버리고 꾸준히 정성을 다하면 크나큰 힘이 생기고 불보살님 원력이 생기고 또 영험이 생기는 거예요. 가족한테 삼배를 올릴 때도 마찬가지고 참선, 염불 등의 수행을 할 때도 마찬가지고 나를 비우고 무아를 성취해 나가야 되는 거예요. 방금 스님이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에서 이야기를 했는데 이 뭐냐? 금강경에 나오는 말입니다. 시간 관계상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아상이 뭐냐? 아상은 따라서 내 잘났다. 전부 다 내 잘난 맛에 살잖아요. 왜 부처님께 왜 우리가 절합니까? 내 최고 잘난 이 이마, 머리를 부처님께 오체투지로서 부처님께 머리를 조아리는 거예요. 그때 나의 아만심을 낮추고 나의 아상을 버리게 되는 거예요. 아상은 내 잘났다. 인상은 뭐냐? 니 잘났다. 음. 그 다음에 중생상은 뭐냐? 중생들끼리 아웅다웅하지요? 맞죠? 니 잘났다, 내 잘났다 하는 게 중생상이에요. 그 다음에 수자상, 이 겁나는 거에 수자상. 안 죽는다는 생각. 우리 안 죽는다는 상에 빠져 있잖아요. 맞죠? 한 해 한 해 나이가 들어가는 건 인정해도, 또 늙는 건 인정해도, 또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이웃이 돌아가시고 또 내 친구가 갑자기 유명을 달리하고 그런 건 인정해도 내가 죽는다는 사실은 알아도 쉽게 피부에 와닿지가 않잖아요. 이 겁나는 거예요, 이거. 그래서 천년 만년 살 것 같이 재물을 모으고 천년 만년 살 것 같이 이래 하는 거예요. 그건 잘못된 겁니다. 나를 비우고 무아를 성취해가면서 꾸준하게 절, 염불, 독경, 사경, 참선 등을 하면서 나를 비워가고 공부의 힘을 키워가면 기적과 대영험은 저절로 찾아오는 거예요. 하루 세 번, 그리고 최소한 하루 두 번 가족을 향한 삼배를 하는 것이나 또 하루 삼십 분 정도의 염불 또는 사경 또는 독경, 이 별것 아닌 것 같아도 꾸준히 할 때 그 결과는 엄청난 거예요. 저는 불자님들에게 귀에 딱지가 않도록 제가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 하냐? 제가 설정하겠습니다. 다만 꾸준히 할 것.
다만 꾸준히 할 것.
다만 꾸준히 할 것.
다만 꾸준히 할 것.
꾸준히 해야 된다 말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아침에 삼배, 저녁에 삼배 해가지고 가족들이 잘 되고 부자 된다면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근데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스님 그렇게만 된다면요, 내가 하루 종일 내가 절을 할 수 있겠어요. 해와 달이 만천하를 골고루 비추나 높은 봉우리는 햇빛이 먼저 들고 깊은 골짜기는 햇빛이 늦게 드는 거예요. 부처님의 자비광명이 만중생을 골고루 비추나 믿는 이가 먼저 빛을 보는 거예요. 믿습니까?
네.
자, 손머리 올리시고, 자, 이 노래 듣고 술술 풀리시기 바랍니다. 술술 풀릴 겁니다. 술술 풀릴 겁니다. 행복하려면 행복한 사람 곁에 술술 풀리려면 법담 스님과 함께 포기하지 마세요. 희망은 있어. 우리 다 함께 술술 풀릴 거야. 다같이 월요일 원래 웃고 화요일 화가 나도 웃고 수요일 수시로 웃고 목요일은 목이 타게 웃는다. 빰빰빰빰빰빰. 금요일 금방 웃고 또 웃고 토요일 거실하게 웃고 일요일은 일어서서 웃는다. 술술 풀릴 거야. 우리 모두 다 함께. 자, 박수! 이 노래 들으시고 술술 풀리시고 만사형통하시고 잘 되시길 기원합니다. 자, 크게 하겠습니다. 술술 풀릴 겁니다.
술술 풀릴 겁니다. 행복하려면 행복한 사람 곁에 술술 풀리려면 법담 스님과 함께. 포기하지 마세요. 포기하지 마세요. 희망은 있어. 우리 다 함께 술술 풀릴 거야. 준비하시고 월요일 원래 웃고 화요일 화가 나도 웃고 수요일 수시로 웃고 목요일은 목이 타게 웃는다. 금요일 금방 웃고 또 웃고 토요일 도시락에 웃고 일요일은 일어서서 웃는다. 술술 풀릴 거야. 우리 모두 다 함께.